여름 내내 손도 안 대고 있다가 팔월 십오일 오늘 모처럼 바이크 끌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좀 멀리는 못 가고요. 어, 저기 오대산 정도까지 갔다가 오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은 그래도 조금, 조금 선선해졌습니다. 아우, 올 여름은 진짜 너무너무 습하고 덥습니다. 아우, 너무 습해요. 나이 드신 분들, 어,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지난주에, 어, 뭔가 하나 스쳐 지나간 것 같습니다. 죽다가 살아났습니다. 아, 휴가철이라 그런지, 그리고 연휴의 시작이죠. 십오일이니까 목, 금, 토, 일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약간 우회해서 가려고 팔당 쪽으로 내려왔습니다. 앞쪽에 바이크 즐기는 한 쌍이 있네요. 남녀. 아우, 이쁩니다. 코리아 아미라는 티셔츠를 맞춰갖고 같이 입고 있네요. 아, 이렇게 더울 때 나가면은 어딜 가도 고생인데, 이게 참 쉬는 게 쉬는 게 아닌데 노는 게 노는 것도 아니고요. 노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더우면은. 차라리 조금 좋은 날씨에 휴가를 가면 훨씬 좋을 텐데, 저는 그래서 올해 휴가는 아직도 계획이 없습니다. 이야, 양만장에 오늘 오랜만에 사람들 많이 나왔겠네요. 이런 시간이라서 그런지 바이크가 별로 안 보입니다. 오늘 날씨가 그래도 그런대로 조금 괜찮아서 많이 나왔을 줄 알았는데 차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어, 양만장에서 잠시 쉬고 출발합니다.
어우, 꽉 막혀 있다. 꽉 막혀 있어. 모처럼, 어, 라이딩 나왔는데 날씨도 좀 받쳐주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대로 이렇게 달릴 때는, 어, 아주 시원합니다. 어, 좀 가다가 용두 교차로에서 원주 방향으로 빠질 겁니다. 아, 저게 또 시원하게 달리네요. 한 한 달 정도 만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 오랜만에 나오니까 정말 좋습니다. 아, 이제 본격적인 여름도 살짝 꺾이는 것 같습니다. 더위가. 어, 간밤에 좀 지내기가 훨씬 수월했고요. 습도도 조금 떨어지는 그런 느낌입니다. 요즘 잠 못 이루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어, 소비 유통업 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실 겁니다. 힘내십시오. 예, 한동안은, 어, 조금 이 어려운 것들이 계속 진행되리라 생각됩니다. 아, 세상이 어떻게 이렇게 됐는지 불과 이 년 반 정도 만에 나라 꼴이 말이 아니죠. 어, 어떡하겠습니까? 우리가 선택했고 뽑았는데, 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찾아봐야죠. 자, 오른쪽은 혼다 레벨 라이드 팀인 모양입니다. 규모가 큽니다. 아주 재미나게, 재미나게 라이딩을 즐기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기 둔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저기 오른쪽에 어, 영동고속도로가 나란히 달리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저기 진부 쪽으로 올라가다가 어, 오대산 쪽으로 빠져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는 한참 전부터 세 명의 투어러들이 어, 그룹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굉장히 안전하게 아주 과속도 하지 않고 라이딩을 잘 하는 것 같습니다. 월정산대 오대산. 자, 저는 우회전해서 진고개로 해서 주문진 방향으로 넘어갈 예정입니다. 자, 여기는 오대산입니다. 오대산. 오대산에도 한 두 번 올라가 봤는데 산은 뭐 그렇게 크게 <laughs> 매력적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가을에 저 진고개에서 노인봉으로 통해 가지고 밑으로 내려가면은 소금강 계곡이 나오죠. 소금강은 정말 수-, 수려하고 아름답습니다. 가을에 오면은 정말 좋습니다. 이쪽은 진고개를 올라서 쭉 내려가면은 이제 주문진입니다. 한 절반쯤 내려가다가 우측으로 꺾으면은 이제 소금강 들어가는, 소금강 계곡 들어가는 입구죠. 어, 여기도 제법 심한 꼬부랑길입니다. 진고개 정상에 왔습니다. 야, 여기도 오래간만에 오네요. 작년 가을에, 어, 소금강 계곡 가면서 보고는, 어, 이제 오네요. 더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저기 위에 올라가 가지고 한번 내다보고 와야 되겠습니다.
자, 이게 오대산 국립공원 안내도인데 저희가 지금 진고개 탐방지원센터 바로 앞입니다. 이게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해서 노인봉으로 해가지고 내려가면은 소금강으로 가고요. 왼쪽 생태다리를 건너서 쭉 능선을 타고 올라가면은 두로봉, 상왕봉, 비로봉 요렇게 오대산 등반이 되겠습니다. 올라가 볼까? 자, 우씨, 우씨. 오호. 그게 진고개 휴게소입니다. 우측으로 길 따라 쭉 내려가면은 이제 오대산 입구 월정사 들어가는 입구가 나오고요. 여기 오른쪽으로 굴다리로 해서 고갯길을 내려가면은 이제 주문진이 나옵니다. 아, 진고개 휴게소에서 잠시 쉬고 이제 출발할까 합니다. 자, 꼬불꼬불 또 고갯길을 내려갑니다. 굉장히 급합니다. 급경사입니다. 뭘 먹지? 제가 장이 안 좋아서 이렇게 투어 나오면은 가급적 이렇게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음식을 소량 이렇게 먹는 게 좋습니다. 많이 먹어봐야 화장실 쫓아다녀야 되고 되게 불편해집니다. 예, 식당에 들어갔습니다. 봉평막국수가 있다고 그러는데 한번 시도해 봐야 되겠네요. 비빔국수. 어우, 맛있겠네.
음, 점심 잘 먹고 이제 출발합니다. 이제 한계령 쪽으로 가려 합니다. 한계령 통해서 서울로 복귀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막국수를 양을 넉넉하게 할머니가 해갖고 주셨는데, 오, 너무 많으니까 조금 부담되네요. 일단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이제 어, 주문진으로 나가서 양양으로 해가지고 한계령으로 해서 복귀할 예정입니다. 여기서 주문진까지도 한참 나갑니다. 한참 가야 됩니다. 주문진까지도. 아, 도로가 너무 좋죠. 자, 여기서 이제 주문진 양양 방향으로 쭉 올라갑니다. 아우, 너무너무 좋아요, 도로가. 오, 바다다. 합니다. 아름답지요? 이야, 멋있다. 자, 여기 넘으면은 삼팔선 휴게소, 그 다음에 지나면은 조그만한 어항이 나오는데 기사물리입니다. 여기가 삼팔선 휴게소. 오, 아직도 해수욕 하는 사람들 많네. 오, 막바지 물놀이객들 엄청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내일 모레 주말까지 엄청 재밌게 즐기겠죠. 한계령 쪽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이제 제법 한참 가야지 한계령이 나오죠. 자, 일단은 한계령 가려면은 오색약수터 있는 데까지도 가야죠. 자, 달려보겠습니다.
자, 한참 달립니다. 이렇게. 이제 한계령 고개가 시작되는 부위에 거의 다가왔습니다. 바로 이 앞쪽이 이제 오색약수터, 저기 마주 보이는 아주 기가 막힌 경치를 보이는 저기 병풍처럼 쳐져 있는 절벽이 그 흘림골입니다. 흘림골. 왼쪽이 오색약수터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한계령을 올라야죠. 급경사입니다. 급경사가 아니고 급코너죠. 말이 세네. 저기 양양에서 넘어가는 코스는 경치가 어마어마하게 아름답습니다. 이야, 조심조심 무리하지 않고 무리하지 않고 코너를 돌아갑니다. 한참을 올라가죠. 자, 여기가 주정골로 들어가는 탐방로입니다. 조금 더 가면은 이제 한계령 고개에 못 미쳐서 흘림골 들어가는 입구 탐방로가 나옵니다. 오, 여기는 헤어핀 표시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올라가면은 귀때기봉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귀때기봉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대청봉으로 올라가고 왼쪽으로 가면은 서북 능선으로 가게 되는 거죠. 오호, 야, 오늘 여기 웬 차들이 이렇게 많아? 아, 이것도 휴게소 기능을 하는구나. 오, 손가락이 저리네. 손가락이 저려. 야, 오늘 간만에 맑은 날씨네. 간만에, 예, 간만에 안개가 안 끼고 좋은 날씨네. 저기 오른쪽에 있는 봉우리들이 주전골에 연관된 봉우리들입니다. 엄청나게 멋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음에 기회 되면 주전골 한번 탐방해 보십시오. 한계령 내려갑니다. 제 인제 쪽으로 이제 내려갑니다. 휴가철이라 그런지 여기도 탐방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네요. <laughs> 뭐 모처럼 또 날이 맑아서 저기 어, 양양 쪽 경치를 깨끗하게 이렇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전골, 아름다운 주전골 봉우리들도 아주 잘 볼 수가 있었고요. 자, 이제 내려가서 쭉 이제 집까지 달려갈 겁니다. 내려가는 그 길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우, 저기에 그냥 개울에 발 한번 담그고 와야 되는데. <laughs> 아이고, 원래 저기 저희 고향 친구들 구월 넷째 주에 여기 용대리 자연휴양림에서 일박 이일로 시간을 보내려고 했는데, 어우, 때마침 거기에 어우, 일박 이일로 저희 보수교육이 잡혀 있네요. 이제 법적으로 저희가 교육을 받, 이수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쉽지만 참석을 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 여기 가을에 오면은 정말 너무너무 좋은데 아우, 너무너무 아쉬워요. 오후에 햇빛이 쨍쨍 비칩니다. 이제 예, 시내 들어갈 때 약간 걱정이 됩니다. 엄청 더울 텐데. 어, 그래도 오늘 또 기분 좋은 라이딩을 했지 않습니까? 오래간만에. 어, 별다른 사고 없이, 물론 복귀할 때까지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지금 약 한, 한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그래도 천천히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요점으로 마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한 주간, 아, 다음 한 주간이 아니네요. 이틀 지나면은, 하루 지나면은 또 주말이네요. 또 지금 현재 연휴를 아주 그냥 달콤하게 즐기고 계신 분들도 많을 거고요. 자, 안전하게 재미난 시간들 보내십시오.